사람이 살다 보면 한두 번 치명적인 실수나 실패를 저지를 때가 있습니다. 정말 돌이키기 힘들 정도로 치명적인 실패를 할 때도 있죠. 그건 신앙인이라고 해서 예외는 아닐 겁니다. 사실 우리가 존경하는 신앙의 위인들조차도 치명적인 실수나 실패를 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 인류 역사, 성경 역사를 통틀어 최고의 치명적 실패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엄한 명령을 최초로 어겼던 이 실패 때문에 애초에 하나님께서 경고하셨던 대로 결국 죽음과 저주를 이 땅에 들어오게 만들었기에 이 아담과 하와의 실패는 단연 최악의 치명적 실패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노아의 경우는 술에 취해서 그만 벌거벗은 몸으로 잠들었다가 이 사실을 소문낸 자기 손자를 저주하는 실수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이기도 했고 또 대를 잇겠다는 이유로 첩을 들이는 실패를 했습니다. 신약에서도 베드로 같은 경우 주님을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여종의 추궁 앞에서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실패를 하기도 합니다. 신앙인들도 이처럼 치명적인 실패를 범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라고 불리는, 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기까지 했던 다윗도 이 점에서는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일생에 손꼽을 정도로 큰 실수 또는 큰 실패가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밧세바와의 간통 사건, 그리고 오늘 등장하는 인구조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병행 본문인 역대기 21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그러니까 사무엘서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치시려고 하나님이 다윗을 격동시켰다. 그러니까 충동시켜서 인구조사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반면에 역대기에서는 사탄의 충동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격동시킨 것인지 사탄이 충동한 것인지 우리는 혼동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아무리 사탄이 뛰어난 존재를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손 아래에 속한 존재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종합해 보면 어쨌든 무슨 일 때문인지는 몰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전체에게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치시려고 이제 쉽게 말하면 빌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윗을 격동시켜서, 즉 다윗을 시험하시려고 인구조사를 하도록 만드셨는데, 다윗의 인구조사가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로 인한 것인지 아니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것이든 간에 중요한 것은 이 인구조사 자체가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전체에 진노하신 부분은 왜 그랬는지 이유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우리가 볼 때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는 것 그 자체는 왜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지 쉽게 납득이 안 됩니다. 정상적으로 운영되는 국가라면 당연히 인구 센서스라고 불리는 인구조사를 통하여 통치에 꼭 필요한 자료를 얻게 되고, 이를 토대로 해서 세금도 부과하고 정책도 수립하고 그래서 복지국가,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하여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구를 조사한다는 것은 국가를 통치하는 통치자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해야 되는 꼭 필요한 통치행위, 국가적 주요 사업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인구조사를 한 것은 오히려 잘한 일이라고 봐야 되는데, 왜 이것이 다윗의 치명적인 실패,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악이 왜 되느냐 이거예요. 다윗의 인구조사가 죄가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이스라엘은 신정국가라는 특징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이 다스린 나라라는 얘기예요. 사울에 이어 다윗이 왕이 되어 지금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지만 사실 실제적인 왕, 통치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렇게 하나님을 대신하여 통치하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일 뿐이지 진정한 통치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다윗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자신의 모든 일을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뜻을 묻고 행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존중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다윗의 마음속에 교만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인구조사를 통하여 지금 자신이 명령 한마디면 동원할 수 있는 자신의 군대의 숫자가 얼마인지 알고 싶어진 겁니다. 즉 자신의 능력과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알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인구조사의 목적 자체, 동기 자체가 잘못된 거죠. 나라를 잘 다스리기 위한 기초자리로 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권력의 크기를, 내 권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알고 싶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반석이시요 피할 바위가 되시고 방패 산성 요새라는 표현까지 써가며 하나님만을 철저히 의지하던 다윗인데 어느 순간 다윗이 자신의 권세, 즉 숫자를 의지하게 된 겁니다. 다윗의 그런 교만을 파악한 사탄은 인구조사라는 방법, 즉 숫자로 다윗을 유혹하였고 다윗은 그 숫자의 유혹에 그만 넘어가고 말았던 겁니다. 여러분, 이 유혹은 아주 그럴듯하고 아주 교묘한 유혹이기 때문에 다윗이 이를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만 인구조사를 실시하라고 강력하게 명령을 내리죠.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다윗은 더 이상 이스라엘의 통치자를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 진정한 왕이다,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는 교만죄를 범하고 만 겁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죄악입니다. 영적으로 보게 되면은요, 다른 어떤 죄보다 교만죄, 즉 하나님의 앞에 교만의 죄를 짓는 건 정말로 큰 죄악이에요. 그래서 잠언은 이렇게 말하죠. 잠언 16장 18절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한마디로 교만하면 망한다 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무엇보다 다윗은 숫자의 함정, 숫자의 유혹에 빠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한 유혹이 바로 숫자의 유혹이죠. 지난 수요일에 22대 총선이 끝났는데요. 여러분, 총선 기간에 보면 각 당마다 왜 그렇게 더 많은 국회의원을 한 명이라도 더 당선시키려고 총력을 기울이겠습니까? 국회의원 숫자가 곧 힘이고 권력이기 때문이거든요. 예나 지금이나 이 숫자가 보여주는 가장 큰 힘은 바로 군사력과 경제력입니다. 미국은 군사력과 경제력이라는 두 가지 가장 강력한 숫자를 가지고 있지요. 가장 강력한 군대와 최첨단의 무기로 무장하고 또 자신들이 가진 엄청난 경제력을 가지고 세계를 향하여 자신들 마음대로 뜻을 펴고 남의 나라를 간섭하기도 하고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다른 나라의 경제를 좌지우지합니다. 심지어는 다른 나라의 기업에 대하여 수많은 간섭을 하고 요구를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그들은 그들이 가진 숫자의 힘, 그것을 믿고 있는 거죠. 세상은 이렇게 숫자가 곧 힘이 되고 숫자에 좌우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숫자가 가진 힘이 가장 잘 드러나는 케이스가 바로 다수결이죠. 다수결의 원칙으로 정책을 결정하고 방향을 결정하는 것, 이것이 민주주의의 결정 방식이긴 하지만 이런 다수결의 원칙을 신앙의 세계까지 들여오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여기에는 커다란 함정이 존재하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불신하고 절망하게 된 원인이 무엇입니까? 다수결 때문에 그런 겁니다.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뒤에 보고서를 제출했는데 10대 2로 들어가지 말자, 들어가면 죽는다는 결론이 채택이 된 겁니다. 다수결로 본다면 그 다수결의 원칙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바른 결정이고 바른 원칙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들의 결정은 신앙의 세계의 결정이 아닙니다. 세속의 결정입니다. 하나님의 세계에서는 숫자가 아닌 하나님의 뜻이 결정의 원칙이 되어야 되거든요. 숫자는 그 자체로는 결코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이들의 결정에는 하나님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전제가 빠져 있었고, 아무리 12명 중에서 10명, 즉 83%가 지지하는 결정이라 할지라도 철저히 불신앙적인 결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현주 목사님이라는 분이 쓰신 예수의 죽음이라는 책을 보면 목사님은 우리가 숫자라는 함정에 너무나 쉽게 빠질 수 있음을, 그리고 그 숫자가 주는 위험성을 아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최종적으로 숫자였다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23장 22절이에요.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여러분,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으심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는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무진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결국 백성들의 숫자에 밀려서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도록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이 상황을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렇게 짧은 문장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빌라도는 소리라고 표현된 숫자에 굴복한 것이고 결국 숫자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숫자가 주는 유혹을 이겨야 됩니다. 숫자의 유혹에 넘어가면 그 순간부터 우리 인생의 행복이 숫자에 좌우되는 불행한 인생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아파트 평수, 집값, 연봉, 월급 같은 숫자에 좌우되어 때로는 그 숫자가 우리를 초라하게 만들고 때로는 교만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열심히 살아야 될 젊은 세대가 이 숫자의 유혹에 빠지니까 대출까지 받아서 암호화폐 같은 코인 투자에 매달리고 주식 투자에 열을 올리면서 매일 오르내리는 코인 가격, 주식 가격을 보면서 주가나 코인 가격이 오르면 좋아하고 이것들이 내리면 속이 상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우리의 마음의 평안과 인생의 행복을 이런 숫자 때문에 휘둘리십니까? 하나님 만난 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로또인데 왜 세상의 로또 복권으로 이런 인생 대박을 꿈꾸십니까? 하나님이 내 삶을 가득 채우실 것을 믿고 우리는 성실하게 열심히 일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숫자에 매달리다 보면 마음이 조급해져요. 그래서 잘못된 판단으로 감당하기 힘든 손실을 입고 평생 숫자에 매이는 불행한 인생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세상의 숫자에서 해방될 때 진정한 자유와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돈이라는 숫자, 아파트 평수에서 자유함을 얻고 자동차 크기, 학력, 지위라는 숫자를 극복하고 이 땅에 주시는 참된 자유를 누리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숫자의 유혹에 넘어가는 순간 우리의 신앙도 변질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신대원에 다닐 때 신대원 기숙사방에 붙어있던 어느 신대원생의 기도문이 생각납니다. 성도 3만을 주시옵소서.
성도 3만 명이라는 숫자를 구하는 것을 우리는 좋은 믿음, 큰 믿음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전에 내가 먼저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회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저를 포함한 많은 목회자들이 성도의 숫자, 교회 예산이라는 숫자에 마음이 쓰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목회자가 숫자에 매이기 시작하면 목회가 왜곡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성도의 숫자가 곧 목회자의 능력이요, 그것이 신령한 것이라고 착각하는 순간 목회는 병이 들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목회자에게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회자가 먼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숫자가 진리를 증명한다는 착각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목사님이 무리를 일으키고 잘못된 교리를 주장해도, 아니 저렇게 교회가 크고 부흥한 것을 보면 그 목사님이 옳은 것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글쎄요, 처음에는 어땠을지 몰라도 진리를 벗어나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단지 숫자가 많다고 해서 그 길이 옳다는 뜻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이 누가 하는 말입니까? 신천지가 하는 말이잖아요. 자기들이 이단이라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신천지에 올 수 있느냐? 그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결코 숫자는 진리를 증명하지 못합니다. 앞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2명의 5배나 되는 10명의 결론이 오히려 불신앙임을 드러내지 않았습니까? 안타깝게도 다윗은 이 숫자의 유혹에 그만 넘어가고 말았고 총사령관 요압에게 인구조사를 명령하고 맙니다. 이 절을 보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 단은 이스라엘의 최북단, 브엘세바는 최남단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혹시 성경을 읽으실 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브엘세바부터 단까지라는 이런 표현이 나오면 아, 이스라엘의 전 지역을 말하는구나. 우리로 말하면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런 표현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인구조사를 누구에게 명령합니까? 군대 총사령관 요압에게 명령을 하죠. 그러니까 이 인구조사가 사실은 징집이 가능한 군대의 숫자를 파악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인구조사 명령을 받은 요압은 다윗을 향하여 이렇게 말을 하죠. 3절입니다. 요압이 왕께 이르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다윗의 인구조사가 하나님께서 격동시키신 것이든 아니면 사탄의 유혹이었든지 분명한 것은 멈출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건 바로 요압의 진심 어린 충고가 들려왔을 때입니다. 요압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려는 의도를 파악하고 있었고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진노하실 수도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여러 차례 다윗의 마음을 많이 힘들게 했던 요압이었지만 적어도 인구조사를 하는 이 일에 있어서만큼은 요압의 말이 하나님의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요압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다그치고 재척하여 그렇게 인구조사를 실시하도록 요구합니다. 결국 요압의 충언은 다윗의 마음을 흔들지 못했고 인구조사는 진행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교만할 때, 욕심에 사로잡혀 있을 때, 숫자에 현혹되어 있을 때, 이때가 신앙적으로 가장 위험한 시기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때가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여 넘어뜨리기 가장 좋은 때거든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교만한 사람에게는 들을 귀가 있어도 그 귀를 자신이 일부러 막아버리기 때문입니다. 제가 만나는 많은 분들에게 주식 투자하지 말라고 하더라도 단기 매매하지 말라고, 그리고 위험도가 높은 코인은 절대로 하지 말라고 얘기해도 이런 분들은 안 듣습니다. 짧은 기간 내 돈이라는 숫자를 빨리 불릴 수 있다는 유혹이 엄청 강하거든요. 그래서 주식 투자, 코인 투자를 포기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만큼 숫자 유혹은 강하거든요. 다윗에게도 요압의 충고가 그의 교만과 숫자에 대한 유혹을 끊어버리고 죄를 짓지 않는 좋은 기회였는데 다윗이 교만하고 그리고 숫자에 대한 유혹에 빠지니까 그 기회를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숫자에 얽매이지 않으려면, 숫자의 유혹을 이겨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비결은 딱 하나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 신뢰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숫자 위에 존재합니다. 숫자가 주는 유혹, 위압감과 공포는 정말 대단하지만 그러나 믿음은 이를 넉넉히 뛰어넘거든요.
요나단은 사무엘상 14장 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요나단의 이 고백은 진리거든요. 하나님 그분 자체가 숫자에 매달리는 분이 아니에요. 숫자를 다스리시고 숫자를 넘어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래서 믿음을 통하여 숫자를 뛰어넘고 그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교만하여 잠시 착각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이 천한 목동이었던 다윗을 택하셔서 그를 이스라엘의 왕 위에 세우시고 그를 위하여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주셨고, 그래서 다윗 시대에 다윗 왕국이 그토록 강성했던 건데, 다윗은 마치 자신의 능력이 대단해서 이렇게 된 것이라고 착각하는 교만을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다윗이 잠시 교만해진 틈을 타 사탄이 파고들어서 다윗, 너의 명령 한마디면 동원할 수 있는 군대의 숫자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지 않아? 네가 이런 위대한 왕국의 군대가 얼마나 강한지 한번 확인해야 되지 않겠어? 이렇게 숫자로 유혹하니까 여지없이 넘어가고 말거든요. 그 순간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숫자만 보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치명적인 실패, 교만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건이 주는 교훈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숫자의 유혹에 휘둘리지 말라는 것, 무엇보다 신앙의 세계는 숫자를 뛰어넘는다는 것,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숫자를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신앙 세계의 법칙입니다. 보세요. 아브라함은 적은 숫자로도 그 당시 가나안 땅의 최강자였던 엘람왕 그돌라오멜의 군대와 싸워 이겼습니다. 기드온은 300명의 군사만 데리고 무려 13만 5천 명과 싸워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단신으로 홀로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무당과 대결을 벌여 승리하였습니다. 이들은 모두 비교 불가능한 수치를 극복하고 승리를 얻었습니다. 숫자를 뛰어넘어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간 결과입니다. 제가 전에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던 수식을 다시 보여드리고 설교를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이 수식을 꼭 기억하십시오. 0 더하기 1은 100, 100 마이너스 1은 0. 즉, 설명합니다. 우리가 가진 숫자가 비록 0, 제로라 할지라도 여기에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는 믿음을 더하면 우리는 100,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됩니다.
반면에 우리가 100이라고 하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다 해도, 이 숫자를 가진다 해도 여기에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빠지면, 즉 숫자를 의지하면 아무것도 안 남고 제로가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숫자의 유혹을 이겨내고 숫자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들고 나아가서 믿음으로 숫자를 극복하고 믿음의 사람들이 보여주었던 것처럼 위대한 승리를 거두고 하나님이 채우시는 놀라운 축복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어떤 상황에도 우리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숫자 유혹에 빠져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게 하시고 숫자를 뛰어넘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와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